수바루? 여기 왜 가니? 정모하나? 아, 안녕하세요.
<laughs> 왜 갑자기 카메라를.
예? 아, 여기 수바루가 한 대 있길래 정모 하나 해가지고.
아, 네, 잘 지냈습니다.
잘 지냈어요? 어우, 여기 김주혁 닮은 여기
아, 왜 그러세요?
이런 어색해하는 모습을 찍어야 돼.
아, 왜 이러시지?
어우, 수동. 역시 남자는 스틱. 어우, 이 기어봉 움직이는 손놀림이, 야, 씨. 예? 아, 운전 좀 하시나봐요. 수바루 좋아요?
네, 너무 좋습니다.
토크가 넘쳐나요?
아, 그럼요. 언덕 올라가야 돼, 딱!
전에 무슨 좀 혼다 핏이요?
그쵸? <laughs> 그 말도 안 되는 차를.
어? 1.6, 1.6인가 그게?
네, 맞아요.
1.6 VTEC 없는 모델이잖아.
맞아요. 아, 보통 껌 아닙니까?
골프 아래 자신? 여기 어떻게 얘기해볼까? 에이, 어디? 연어 레이스?
왜 이러세요?
어? 아, 가네. 아, 아쉽다. 골프 R이랑 달려보면 재밌는데. 아, 저 차도 꽤 빨로?
네, 맞아요.
사륜이라 어차피 거의 스펙은 비슷하잖아.
네, 네.
뭐야, 2.0, 그러니까 4기통 2.0 터보 엔진에 4륜.
네.
근데 쟤는 또 제 스틱인가? 근데 그 저 차도 DCT 들어가잖아. 그래서 초반 가속 되게 빨라.
아, 그래요? 그럼요.
그러면 지금까지 상대해본 상대 중에 제일 재밌었던 상대는?
시빅
시빅 SI?
SI요, SI.
VTEC 밟아줬어?
네, 아, 이 고속도로에서 자꾸 똥심 놓길래.
아, <laughs>
그래도, 아, 연비가 되게 나쁠 줄 알았어요, 그래도. 터보 때문에.
이거 몇 나와?
근데, 아니, 뭐, 낮기는 한데, 그래도 저거 그래도 한 300 언저리까지는 가요.
에버리지 몇 나와? 아, 풀탱크로?
잘만 타면. 예.
그러면 한 17, 18 나오나?
네, 그 정도 나오는 거예요.
매운 냄새 양카, 이씨. 옆으로 가서 어떻게 한번 쏘고.
아, 저거는, <laughs> 아, 얘는 좀 어렵지 않나요?
어? SS 8기통. 아, 껌이지, 아니야?
아, 그래도 아메리칸 머슬인데.
에이. 제가 처음 봤을 때 시에나 타고 계셨잖아요.
개야.
예?
<laughs> 개야.
아, 근데 여기 또 시에나예요. 예? 시에나 못 버리는 뭐 병 있어요?
아, 시에나 못 참지인가?
아니, 왜 이렇게, 아니, 왜 이렇게 그지?
에이스면 어쩔 수 없어. <laughs>
아, 원래 편하잖아요. 예? 지금 wrapping 최고야?
미니밴 중에는 시에나가 갑이야.
그래?
<laughs>
야, 그래도 다 했네, 패널은.
아니, 여기 이쪽만 했어, 이쪽만.
그러니까 지금 여기 뭐야, 뒷부분이랑 여기 이제 사이드만 하면 되잖아. 그리고 범퍼 제일 어려우니까 범퍼
사이드하고
아씨,
내일 나중에.
범퍼가 제일 마지막.
아씨, 저 뭐예요?
빨리 소원 빌어.
왜?
저 뭐예요, 저거?
뭐.
드래곤볼.
아,
빨리 소원 빌어.
아씨.
다 모여야지 무슨.
빨리 소원 빌어. 칠성구야.
아, 씨.
<laughs>
아, 여기 이거 혼이야 이게?
이거는
아, 이거는 이거 저거 아니야? 그 밤낚시 할 때 오징어배 그거 아니야?
그러니까요.
차 지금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양카가 이렇게 됐네. 어?
야, 저 마지막 사진.
같이 찍어줄게.
영정 사진 될 수도 있으니까.
아,
이런 양아치 같은 새끼는. 야, 이거 진짜 선 넘은 거 아니에요, 이거 진짜?
아, 봐봐.
<laughs> 걸어줄게.
야, 이씨.
같이 서.
<laughs>
아저씨 차 소개시켜줘.
뭘 소개해? 다 하고, 다 하고.
아, 해줘. 아, 이거 보여줘 지금.
뭘 보여줘?
아, 양카.
보여줄 게 뭐 있어? 언더네온도 빨리 달고.
그러니까 그거 에이든이 사준 언더네온도 달고. 이거 뭐야? 혼이야?
그 헬라혼.
커?
개커.
나 진짜 양아치.
개커.
아, 아저씨 시에나로 시작해서 진짜 시에나로 끝나네요.
<laughs>
예?
아, 끝나다니.
제가 처음에 <laughs> 이제 여기서 못 가지 너.
<laughs>
이거 타 계속. 아, 오늘 색깔 되게 이쁘네.
색깔이 막 너무 과하지도 않고.
파란색 나면서 여기 보라색. 그거 아니야, 투톤.
그리고 빛이 어떻게 보면은 그 샴페인 골드도 나와.
그래? 유부남이 타는 시에나. 여기.
혼자 정말 좋아해.
어우, 차 넓네. 야, 이거 밥상이야? <laughs> 개 좋다.
자, <laughs> 이거.
와.
<laughs>
여기 스크린도 있네. 오.
이거 넷플릭스도 연결해놨어.
아, 씨. 드래곤볼.
드래곤볼.
아, 진짜. 소스 할 거야?
소스?
어.
아니. 덜컹덜컹 거려.
TRT? 이거 또 이베이?
아니, 알리.
알리. 아, 이거는 왜 했어?
존나 편해.
아, 진짜.
밴에 있어야지.
아, 진짜. 에? 아저씨. 진짜 애아버지 다 됐네. 아, 이거 뭐야? 응? 이거. 아니, 보던 사람. 이거 하고 에이든이 사준 underglow까지 달면 되겠네.
응. 그리고 림 타이어하고.
야. 아, 진짜 양카다. 역시 갈게요.
쌍놈 새끼. 들어가세요.
네.
들어가세요.
조심히 가.
마스크 쓰고 다녀.
차에 있어.
살 좀 빼고. 어?
응. 안 빠져요.
아니, 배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어떡해.
안 빠져요.
아.
가서 전화해.
도착한 곳은 킹타코. 이야, 백업 카메라도 있어?
예.
와.
회사에서는 없었던
응? 이거 2020년도인가? 이 모델?
19년도요.
아, 19년도야?
네.
작년에 샀지?
네, 작년 8월쯤 샀죠.
그럼 그때 이미 저거 노저팬 할 때 아니야?
아닌데요?
아니야? 아저씨, 뭐 드세요?
네. 저 뭐 먹죠?
네?
브리또 2개 먹겠습니다.
브리또 두 개야?
아, 그럼요.
저때 저기 사는 거니까?
아, 그럼요.
그래, 그래. 나도 그럼 두 개. 두 개 먹어야지, 남자가.
아, 그럼요.
그러니까 170 안 되는 애들이 하나 먹지.
2개 정도는. 아, 그럼요. 이게 키가 있기 때문에.
그렇지, 그렇지. 여기 만든 사람이라고 처음으로 그 돼지고기 타코를 미국에 들여온 사람이래요, 이 사람이.
Eventually.
아저씨 다 했어요? 아, 이거 대충 닦았네. 어?
장난 아니?
이거 뭐야, 이대로 남어.
여기서 보니까 보이는구나.
길 한가운데서 <laughs> 차를 닦고 그래요. 아저씨, 이것도 켜줘요. 이거 별로 안 밝은데?
어?
낮이라 그런가?
낮이라 그런지?
아, 그래? 이게 진짜 그 네가 얘기한 그 색깔이네? 약간 골드? 무슨 골드라고 했지?
어. 샴페인.
샴페인 골드. 그러니까 나는 당연히 구란 줄 알고, 아, <laughs> 어디서 약을 팔아 그랬는데, 오, 진짜 보이네.
아, 비껴 맞으면 보인다니까.
여기는 퍼플이고, 오, 여기 골드 색깔 보이네 진짜.
응.
이야, 뭐 미니밴에다 이런 거를 해. 어?
이것도 달았어.
SK에다 해야지. 이거?
<laughs> 브레이크 밟으면 들어와.
아, <laughs> 이것도 잡혀.
아니야, 깜빡거려서 안
뭐, 씨. 행복해요?
행복하겠어요?
<laughs>